오조콤 바인 얀마 지시 오륙 일 구매 문의 010-2432-6729 판매 물품 오조콤 바인 얀마 지시 오륙 일 판매 합니다. 판매 지역 경북 경주시. 판매자 라면건설기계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. 장비 상태 양호합니다. 가격은 1,300만 원 생각하우나 정말 사실분 가격 협의 가능하십니다. 판매가격 1 3 0 0 0원 판매자 연락처 010-2432-6719오조콤바인 얀마 지시오 6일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://shinbaram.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